자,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오늘은 어저께 이어서, 어, 그 지지 라인, 그러니까 저항 라인, 그리고, 어, 캔들의 위치, 예, 이걸 뭐 이것을 같이 하면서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걸 따로따로 이렇게 구분하기가 되게 좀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좀 그렇게 할게요. 어, 제가 어저께 이제 저항 라인과 지지 라인은 같다. 그죠? 저항 라인과 지지 라인은 같은 것이다. 이제 근데 이게 무엇이냐? 이것을 먼저 좀 사실 확인해야 되는데, 음, 이 지지 라인과 이제 저항 라인이 보통 이제 제-, 대표적으로 어저께 말씀드렸던 어, 전고점이에요. 전고점. 전고점 라인에서, 어, 이렇게 올라 그 밑으로 빠져 있다가 다시 이렇게 이제 올라가게 되잖아요. 그죠? 색깔을 다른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돌파를 이렇게 하게 되면, 어, 잠시만요. 여기 약간 오류 신호가 떠서 제가 좀 확인 좀 하겠습니다. 아, 왜 버퍼링이 뜨지? 하, 버퍼링 신호가 좀 뜨는데 이유를 모르겠네요. 음, 일단 제가 녹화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무시하고 갈게요. 네. 아, 지금 괜찮아졌네요. 자, 여기 이제 돌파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게 저항이 된다는 거죠. 이쪽이. 근데 이 저항은 어떻게 제가 매도량이 이제 강해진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 매도량이 강해진다는 거는, 음, 그러니까 매도가 강해진다는 거는, 어, 뭔가 뭐 이유가 있겠죠, 그죠? 근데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대체적으로, 어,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뭐냐면, 어, 그러니까 물려 있는 사람들이 많은 곳이 대체적으로 매도량이 많다는 거예요. 물려 있는 곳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 어, 약간 산으로 가면 안 됩니다. 이게 약간 위, 위쪽에 이렇게 고점이 돌파했잖아요. 고점이 있잖아요. 그죠? 과거 고점이. 근데 여기에서는 고점, 고점을 주고 이제 하락을 한 거잖아요. 근데 하락을 했는데 이 하락이 보면은, 어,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에는 물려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결국에는 하락을 했으니까 이 사람들은 추가적으로 상승할 줄 알고 이렇게 상승할 줄 알고 이러, 다시, 어, 이 사람들 생각에는 뭐 추가적으로 더 상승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꺾었다가 이렇게 갈 줄 알았는데 그냥 하락을 한 거잖아요. 그럼 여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상승할 줄 알고 대기했던 물량들이 뭐예요? 손실 구간이 들어있는 거죠. 그리고 장기적인 이제 손실이 들어가 있는 거죠. 사실은 이렇게.
장기적인 손실 구간을 거쳤다가 이제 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고점 근처에 가면은, 어, 한 번도 매도가 되지 않았던, 예, 매도를, 매도 기회를 찾지 못했던 이런 그 매도세들이 등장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요 위쪽으로 가면, 그리고 이제 이 위쪽으로 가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요 밑에 있었던 물량들이 있겠죠. 그 매수하신 분들이 있겠죠. 이 매, 밑에서 산 매수한 사람들은 큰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은 수익이 나서 보면은, 아, 전고점이 요 근처에 오면은 대체적으로, 어, 매도량이 많아지면서 저항에 걸리더라. 그래서 혹시 혹은 요 걸려서 이렇게 쌍봉이 떨어지는 경우도 되게 많더라. 이걸 이제 경험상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어디서 매도를 하냐면은 여기 가, 갖고 계신 분들도 전고점 근처에서 매도를 해요. 그리고 일단 매도를 했다가 다시 이렇게, 어, 올라가면은 그때 이제 또 매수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매도 시점이자 또 돌파를 할 때는 매수 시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지와 저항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밑에서는 걸려서 매도가 일어나고 올라가면은 아, 다시 시작하는구나 해서, 어, 생각해서 여기가 매수 시점이 되기 때문에 이건 지지가 되는 거예요. 위쪽으로 넘어가면. 그래서 매도와 매수 시점은 같아지는 거예요. 가격은. 시점은 다르지만 가격은 같아지는 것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잠시 산으로 가기 전에 다시 잡겠습니다. 그러면 전고점 근처에서 이렇게 나오자, 어, 전고점 근처가 그, 있을 것이고, 이 전고점에서, 어, 올라가니까, 잠시만요. 어, 네, 잠시 좀 약간, 음, 다른 사정이 있어서 좀 잠시 방송이 약간 지체됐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돌파 올라가게 되잖아요. 그죠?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에 전고점 자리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경, 어, 올라가는 경우에 이제, 어, 캔들 패턴을 이제 여기서 패, 캔들 패턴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기서가. 그러니까 여기서 캔들 패턴이 과연 이제 지지를 할 것이냐, 아이고 돌파를 하고 지지를 받을 것이냐, 그리고 아니면은 올라가서 쌍봉으로 죽을 것이냐, 이제 여기 요것을 판단을 해야 될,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건 무조건 이건 좋은 주식이 내가 올라가는 거다.
아, 이거는 좋은 주식이 아니니까 그냥 내려가는 거다. 이런 식으로 판단해 버리면 기준이 없잖아요. 그냥 나의 그, 어, 나의 기분이잖아요. 그죠? 음. 내 기분이 투자의 기준이 될 수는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내가 좋다라는 여러 가지 정보가 있- 어, 있을 수 있는데 그 정보가 갖고, 가지고 확신을 할 수 있느냐. 아, 기술적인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뭐냐면은 내 정보가 확실하다면은 수급이 좋아야 되겠죠. 매수가 강력한 매수 수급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그러려면은 이 그 수급을 보기 위해서는 기술적인 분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캔들 패턴이라는 거는 수급이에요. 수급. 수급 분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급 분석하면은 뭐 기관, 외국인, 개인, 그죠? 이것들을 이 그 세 축의 어떤 뭐 어 매수, 매도의 어떤 관계, 이거라는 거를 수급 분석이라고도 이야기하지만, 그거는 이제 수급 주체의 분석이고, 수급 주체, 수급 주체를 분석하는 것이고, 어, 수급의 강도, 매수가 강하냐 매도가 강하냐 하는 수급의 강도를 우리가 공부하는 것이 기술적 분석이에요. 음, 수급의 강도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럼 요 위에서 올라갈 때 어차피 저항에 걸릴 것인데 그 저항에서 어떠한, 어떠한 형태의 캔들이 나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떤 캔들은 뭐 어떤 의미다, 어떤 의미다 이렇게만 공부해 가지고는 어, 별로 어, 사실 공부에 어떤 이득이 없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이렇게 고점을 이제 돌파하는 과정에서 보면은 우리가 어, 보통 이제 그 장대 양봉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죠? 장대 양봉이라는 거. 어, 장대 양봉이라는 것 자체도 사실은 어, 그렇게 이렇게 봐야 됩니다. 돌파를 할 때 많이 나오는 캔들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그죠? 그런데 이렇게 돌파를 할 때 많이 나오는데 이 과정에서 어, 저항을 받, 받고 있잖아요. 왜 저항을 뚫어낸 거잖아요. 그죠? 이 저항을 뚫어낸 것을 우리가 어, 그 조정을 받을, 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래서 여기서 다시 음봉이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면 음봉이 나와서 여기서 만약에 지지를 받게 된다면 이걸 지지받는다면 망치가 되는 것이죠. 그죠?
근데 이거는 이제 단순한 기술적인 어, 지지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 높죠. 예, 높기 때문에 이러한 지지에서는 다시 좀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망치는, 어, 망치는 뭐예요? 확인이 필요한 캔들이다. 이거 하나만으로 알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릴 조정을 받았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이 위, 위쪽으로 갈지 또 추가적으로 하락을 할지는 사실 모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밑에 있는 꼬리의 매수점, 이 꼬리에서 발생한 매수는, 그죠? 꼬리에는 일종의 매수자 신호잖아요. 이 꼬리에서 발생한 매수는 뭐예요? 이 장대 양봉보다 가격이 싼 자리에서 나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믿을 수 있는 그, 어, 캔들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망치 캔들은 결국 어, 다시 확인이 필요한 캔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내려와도, 어, 이렇게 내려올 수 있는데 또 이제 돌파를 어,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어떤 역망치가 나왔다. 이런 데서 역망치가 나올 수도 있겠죠. 만약에 이런 자리에서 망치가 나올 수도 있고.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부분을 조금 이해하기 쉽게끔 말씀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 근데 여기서 역망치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렇게 역망치가 나오거나 이렇게 꼬리가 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올, 나올 가능성도 높죠. 예, 이렇게 나오거나 뭐 이렇게 나올 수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졌다. 그러면은 이거는 뭐예요? 고점이 높아졌죠. 장대 양봉이 돌파해도 고점이 높아, 높아졌고, 그죠? 여기도 고점이 높아졌죠. 그럼 여기서 조정이 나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항 자리에서 나오는 음봉의 조정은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역망치 형태의 어, 형태는 얼핏 보면은 굉장히 그 과격한 어떤 매도세가 등장한 것 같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어, 좀 긍정적인 매도다. 매도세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예. 그리고 어, 요, 이런 자리에서 어, 이제 또 자주 일어날 수 있는 것이, 이건 이제 제가 설명하기 위해 그 하나의 방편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꼭 이렇다는 게 아니라 방편이고요. 어, 또 여기서 이제 자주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어, 위아래로 이렇게 이제 흔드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 이번에 나스닥에서 이렇게 나왔듯이 어, 뭐 여기서 뭐, 뭐 요 양봉이다 음봉이다 상관이 없어요. 그냥 뭐 이렇게 하나 나왔다가 나왔다가 어, 갭으로 깨지는 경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전고점이라 했잖아요. 이거는 저항 라인이자 지지 라인이라, 기준 라인이라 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갭으로 깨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갭으로 깨지는 경우가 사실은 어, 굉장히 강력한 매도 자리, 어, 그 강력한 매도가 나오, 나왔다는 증거예요. 이게 이런 것이. 반면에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다가 음봉으로 장대 음봉으로 내려올 수가 있겠죠. 한번 이걸 내려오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장대봉은. 그죠? 그러니까 이것보다는 이렇게 캔들이 갭으로 떨어지는 경우보다는 이게 훨씬 더 낫다. 이런 경우에는 반등의 여지가 있어요. 어디까지? 여기까지. 반등의 여지가 생긴다. 어, 그러니까 기준 라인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돌파할 수 있는 반등의 여지가 있다. 뭐 이런 경우는 보통 끝이 나오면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캔들이 형성될 수가 있는 겁니다. 저항 라인을 두고 서로 매도와 매수의 싸움이 일어난다. 근데 이런 경우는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요 밑에서 뭔가 방어할 수 있는 양봉이 하나 딱 거대하게 지켜줘야 된다. 이런 자리를. 이런 자리가. 만약에 여기가 망치가 나왔다. 망치는 불안한 어, 캔들이라 했죠. 그래서 혼자서 독립적으로 유지하기 힘들다. 그럼 이런 데서 이런 거 망치가 하나 나와주는 게 좋죠. 음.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은 갭으로 돌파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하려고 하는 게 이게 장대, 어, 이 이제 장대 양봉의 원리인데, 이런 기, 그 장대 양봉 그냥 혼자서 이렇게 이용한다 해가지고 그게 의미가 있는 건 아닙니다. 이것도 어, 라인이 있어야 된다. 선에서 봐, 보는 것이 맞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돌파하는 것보다는 거꾸로 장대 양봉으로 돌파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한번 부딪히잖아요. 그 다음에 갭으로 돌파를 하잖아요. 이게 더 훨씬 더 강력한 돌파 신호라는 거지. 음, 장대 양봉이나 이것도 마찬가지로 돌파 신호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나오는 것은 우리가 장대 양봉을 무조건 좋게만 볼 수 없는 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그 다음에는 눌림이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이렇게 올라가는 차트들은 어, 좀 강력한, 좀 더 강력한 신호다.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신호다. 그래서 어, 어떤 지지라인, 그 다음에 갭의 발생, 그 다음에 캔들 패턴, 네, 이런 거를 동시에 같이 보, 봐야지, 아, 이게 좀 강한, 어, 그 수급의 강도를 같이 느낄 수가 있는 것이다. 그리고 윗꼬리가 위, 어, 망치가 있는 것보다는 윗꼬리가 달려 있는 게 훨씬 더 좋은 거겠죠. 그래서 역망치가 이런 데서 발생한다는 거는 좀 더, 어, 강력한 수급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죠? 그리고 이런 그 망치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지지 라인에서 단순한 어떤 어, 지지 역할만 하는 거예요. 기술적인 역할을 하는 거지, 어, 기술적으로 어, 요 자리가 어, 돌파를 했, 해놓으니까, 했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지켜주는 거예요. 기술적인, 그러니까 기술적인 의미일 수도 있다. 그래 그 다음 날까지 확인해야 됩니다. 망치는 절대로 그날 판단하기 힘들어요. 그 다음 날까지 예, 판단을 해야 되는 어, 자리다.
어, 지금 십오 분이 지나서 제가, 어, 좀 더 길게 하고 싶어도 좀 뭐, 어, 하기 어려운데, 어, 나스닥 한번 보면서 조금 이렇게 우리가 이거 감상해 보죠. 자, 이날 보면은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 나타난 거 보시죠. 이게 이제 전고점입니다. 이 분홍색이 전고점 라인에서, 어, 딱 이제 돌파를 해요. 이날 보면. 음. 근데 이렇게 아까 전에 그 장대 양봉 뭐 일 퍼센트라고 해도 뭐 조금 그 장대 봉으로 돌파한 거죠. 봉으로. 갭으로 돌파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그 자리 딱 보시면 그 다음날 딱 보면은, 어, 역망치 형태로 이렇게 와서 이 라인에 딱 지지를 받죠. 그죠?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음봉이 내려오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냐면 이거 갭으로 깨버려요. 그러니까 이때 읽어야 되는 거야. 어. 근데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보면은 이것도 나중에 지지와 저항에서 우리가 좀 봐야 될 부분인데 여기 보면 약간 박스가 형성돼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뭐냐면 망치가 있잖아요. 망치, 망치. 이 망치 꼬리를 훼손하고 있지 않잖아요. 않잖아요. 망치와 망치가 있죠. 그래서 이 망치 사이에서 어느, 어느 순간에 한 만 오천구백 정도, 십팔 정도에서 이렇게 지지라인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망치가 또 나왔어요. 그죠? 연속적으로 망치가 계속 나타나고 있다, 이 자리에서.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어, 또 망치 하나 만들어주면서 지켜주면서, 그죠? 저항자리, 어, 그 저항자리까지 거의 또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예, 올라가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또 여기를 돌파하죠, 그냥. 어? 그리고 고점을 높여놔요. 그 다음에 근데 다시 이렇게 깼다 말이에요. 지금까지가 이렇게 현상이 일어납니다. 자, 그러면은 장대 양봉으로 깨고 다시 내려오고 또 장대 양봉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밀리고 좀 이런 현상이, 현상인데, 어, 약간 이제 그 폭이 이제 그 높이가 계속 올라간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근데 깼다는 거는 이렇게 음봉으로 깼잖아요. 그 아까 전에 그랬죠. 제가 음봉으로 깨는 경우에는 어떻게 깬다? 갭으로 깨는 경우보다는 훨씬 더 약하다는 거죠. 그러면은 어, 월요일 날 만약에, 어, 갭이 뜬다고 한다면은, 갭이 뜬다고 한다면은 이 저항 라인 전고점 자리 위로, 위로 갭이 떠야 되겠죠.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어, 돌파 과정을 거쳐, 거쳐 나가는 거예요. 음. 그냥 막 간다 이렇게 보면 안 되고 거쳐간다. 만약에 미국 갭하락을 한다. 미국 시장이. 미국 시장이 갭하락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기존에 지켜냈던 이런 자리, 기존에 지켜냈던 이런 자리에서 양봉을 발생시킨 다음에, 그죠? 다음에 갭으로 점프를 시키면은 이거는 아, 강력한, 어, 지금 돌파 신호가 나왔구나. 그래서 지금은 강력한 돌파 신호가 나오질 않았어요. 계속 이제 봉으로 올리고 있잖아요. 갭으로 돌파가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음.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어, 여러분들이 어, 앞으로 시황이라든지 아니면은 방향성 매매, 뭐 선물 옵션 이런 거 매매하실 때 어, 이런 기준으로 삼고 매매를 하실 수 있다. 그죠? 근데 이런 기초가 안 돼 있는 상황에서 야, 이거 하면 돈 벌겠다 해가지고 여러분 들어가시면 정말 제가 장, 장담을 하는데요. 어, 패가 망신합니다. 예. 그래서 캔들 패턴 굉장히 중요해요. 예, 캔들 패턴 굉장히 중요하고, 어, 제가 뭐 여기서 사실은 어, 유료 콘텐츠만큼 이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근데 어, 그건 왜냐하면 기존에 하셨던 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좀 저, 제가 좀 거기에 대해서는 어, 함부로 할 수가 없는 부분인데, 어, 최대한 여러분들이 지금 뭐 책, 책에서 읽을 수 있는 게, 그, 읽을 수 있는 부분은 몇 번 하거든요. 그리고 너무 잘못된 게 많아요. 예, 최소한 그거는 제가 어, 다 잡고 가겠다. 예, 그런 생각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몇 분 했습니까? 여기까지 어, 십구 분 했네요. 그죠? 여기까지 말씀드리고.